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자세히 들여다볼 자료는 테슬라 Why라는 책의 한 챕터인데요. 핵심 질문은 이겁니다. 테슬라는 왜 살아있는 네트워크인가? 많은 분들이 테슬라 하면 그냥 전기차 회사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이 자료는 좀 완전히 다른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마치 인터넷이 단순히 컴퓨터 여러 대 모아놓은 것 이상인 것처럼 말이죠. 오늘 여러분을 위해 이 관점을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죠. 이 챕터는 테슬라의 진짜 모습, 그 본질이 개별 자동차 하나하나가 아니라요. 모든 차량이 서로 연결돼서 함께 학습하고 진화하는 살아있는 네트워크, 바로 그 자체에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이건 뭐 단순한 제조업의 범주를 넘어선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 살아있는 네트워크란 게 도대체 뭐고 또 어떤 특징을 갖는지 오늘 함께 탐구해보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일론 머스크가 인터넷을 뭐 인류의 신경계다, 아니면 뭐 인류가 초유기체로 변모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묘사한 적이 있잖아요. 혹시 테슬라가 만들고 있는 것도 그런 거대한 시스템, 뭐 비슷한 개념일까요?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드는 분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책에 따르면요, 테슬라의 진짜 제품은 자동차 한 대가 아니에요. 바로 여러분 같은 고객들과 함께 끊임없이 만들어가는 자동차들의 네트워크 그 자체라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네트워크가 정말 살아있는 생명체처럼요, 스스로 배우고 발전한다는 점이에요.
아, OTA, 그러니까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그거 자체는 이제 다른 차에도 종종 있잖아요. 근데 테슬라의 진화가 특별히 살아있다, 이렇게 말할 만한 점은 구체적으로 뭘까요?
중요한 건 어떻게 진화하느냐, 그 방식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2022년에 있었던 안전벨트 pretensioner 기능 업데이트를 보면 좀 명확해지는데요. 테슬라는 수백만 대의 차량에서 얻은 실제 사고 데이터를 분석했어요. 그게 표준적인 규제기관 테스트에서는 놓칠 수 있는 그런 미묘한 충돌 전 상황까지 포착한 거죠. 이걸 기반으로 해서 충돌 가능성을 미리 예측하고 사고 직전에 안전벨트를 미리 당겨주는 알고리즘을 개발했어요. 그리고 이걸 이미 도로 위를 달리는 모든 테슬라 차에 배포를 한 겁니다.
아, 그냥 기능 추가가 아니네요.
네, 그렇죠. 이건 단순히 기능을 하나 더하는 걸 넘어서서요. 실제 세상의 데이터를 통해서 기존 차량의 안전성을 계속해서 그것도 아주 근본적으로 개선해 나가는 과정이거든요. 그야말로 살아있는 진화 과정인 셈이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단순히 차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실제 운행 데이터를 통해서 계속 성능이 개선되는 그런 시스템이라는 거네요. 이런 네트워크를 통해서 개별 차량만으로는 얻을 수 없는 어떤 새로운 가치가 나타난다. 이런 이야기도 있던데요. 이게 혹시 그 창발적 가치라는 건가요?
네, 정확히 이해하셨습니다. 창발적 가치. 비유하자면 생명체에서 그냥 단순한 세포들이 모여서 시각이라는 개별 세포는 갖지 못하는 완전히 새로운 기능, 즉 눈을 만들어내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테슬라의 자동차 네트워크는 개별 차량 성능의 그냥 합, 그 이상을 넘어서는 가치, 바로 창발적 가치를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책에서는 특히 카메라 비전 시스템만으로 달성한 그 획기적인 안전성 향상을 예로 들고 있더라고요. 이건 단순히 차가 많다고 해서 저절로 생기는 게 아니에요. 연결된 신경계를 통해서 데이터가 흐르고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나타나는 오직 네트워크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고유한 속성인 거죠.
아하.
그래서 단순히 부품 원가만 따져서는 테슬라의 가치를 제대로 평가하기 어렵다, 뭐 이런 주장도 가능해지는 겁니다.
듣고 보니 그런 창발적 가치가 계속 생겨난다면 네트워크 자체의 크기가 되게 중요해지겠네요. 혹시 네트워크 규모가 커지는 거랑 진화 속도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게 바로 가치의 선순환 가속화라는 속성으로 이어지거든요. 네트워크, 다시 말해 도로 위를 달리는 테슬라 차량의 수가 많아질수록요, 시스템이 학습할 수 있는 데이터의 양과 다양성이 뭐랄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데이터가 많아지니까?
네, 이는 곧 학습과 진화의 속도를 엄청나게 가속화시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빨라진 진화는 더 뛰어난 안전성, 아니면 더 향상된 자율주행 능력 같은 더 높은 창발적 가치를 낳게 되고요. 이 높아진 가치는 다시 더 많은 고객이 테슬라를 선택하게 만들고 그 결과 네트워크 규모는 더욱 커지게 됩니다.
아, 계속해서 커지는 거군요.
그렇죠. 마치 눈덩이가 막 굴러가면서 커지듯이 가치가 단계적으로 점프하면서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책에서는 완전 자율주행이나 로보택시 서비스 같은 그런 미래 비전들이 바로 이 가속화되는 진화의 다음 단계 도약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와, 듣고 보니까 테슬라라는 회사의 핵심 경쟁력이나 뭐랄까 가치의 무게중심이 하드웨어인 자동차 자체보다는 이 네트워크에 훨씬 더 실려 있다는 그런 의미로 해석되네요. 이게 맞는 건가요?
네, 이 책이 가장 강조하는 메시지 중 하나가 바로 그겁니다. 제품 가치 핵심이 과거에는 하드웨어였다가 그 다음은 소프트웨어로 옮겨왔다면 이제는 네트워크 그 자체로 이동했다는 거죠. 근데 더 흥미로운 점은요, 이 네트워크 가치라는 게 테슬라 내부 인력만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아, 그럼 누가 만들죠?
차량을 직접 운전하고 경험하는 고객들, 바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데이터를 제공하고 또 상호작용하면서 함께 이 가치를 키워나간다는 겁니다.
우리가 참여하는 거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추가적인 한계 비용이 거의 없이 무한한 확장이 가능해지는 그런 잠재력을 갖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책에서 언급하는 organic 비즈니스, 그러니까 살아있는 네트워크 기반의 비즈니스의 핵심 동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성장하고 진화하는 뭐랄까 유기체 같은 비즈니스 모델인 셈이죠.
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요. 테슬라 Why라는 책은 테슬라를 단순히 자동차 제조사를 넘어서서 스스로 끊임없이 진화하면서 예측하기 어려운 새로운 가치를 계속 만들어내는 살아있는 네트워크로 봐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그리고 그 네트워크를 움직이고 가치를 만드는 핵심에는 바로 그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여러분 같은 고객들이 있다는 거고요. 흥미롭습니다.
맞습니다. 오늘은 테슬라라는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비즈니스나 기술을 바라보는 새로운 프레임, 살아있는 네트워크라는 렌즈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매일 사용하시는 다른 제품이나 서비스 중에도요, 겉으로 보이는 기능이나 형태, 그 너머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스스로 학습하고 진화하는 살아있는 네트워크로서 작동하는 것들이 있지는 않을까요? 주변을 한번 새로운 눈으로 살펴보시는 것도 꽤 흥미로운 발견을 가져다 줄지 모릅니다.